이 방법들을 영적인 차원으로 바꾸면 동일하게 적용이 가능합니다. 배설은 어떤 기능하고 연결된다고 말씀드렸죠? 망각. 망각은 내가 막 잊어진다고 잊혀지는 거예요? 안 그래요. 시간이 지나면 세월이 약이겠지 하면서 자연적으로 잊혀지는 게 뭐예요? 망각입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더러움을 정화시키고 상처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망각 기능입니다. 이건 자동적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잊으려고 막 애를 쓰면 더 잊혀져요? 안 잊혀져요? 안 잊혀져요. 하나님께서 신기하게 우리들에게 망각의 은사를 주셔서 세월이 약인 것처럼 자동으로 잊혀지게 하시고 감정들을 누그러지는 그런 기능이 망각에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와는 반대로 우리가 억지로 어떠한 힘에 의해서 하는 정화작용이 있습니다. 그것은 의지를 가지고 내 속에 있는 것을 빼낼 수도 있어요. 구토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잘 안 될 때 일부러 손가락을 사용할 수도 있고요. 아이들만 그렇게 하잖아요. 그런 방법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영적 의미에서 구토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성경에서는 뭐라고 표현할까요? 우리가 첫 번째 배설은 뭐라고 했죠? 망각이라고 했습니다. 이 구토를 성경에서는 뭐라고 할까요? 토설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토설하라는 단어를 쓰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음이 병들었을 때 일어나는 현상 중에 하나가 뭐냐면 입으로 자꾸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들 마음이 병이 들었을 때 내가 아플 때 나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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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뭐예요? 신음을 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신음을 안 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 사람 죽어요. 더 병들어요. 마음이 상하면은요, 입이 가만히 있지는 못합니다. 자꾸 누군가에게 아픈 것을 이야기해야 돼요. 이야기를 해요. 또 그리고 누군가의 이야기를 안 하면 못 견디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사람에게 하는 이야기는 어떻게 될까요? 늘 이게 <laughs> 상처가 돼서 돌아오더라는 거예요. 내 속에 있는 이야기들을 처음에 잘 내보내면 처음에 이야기할 때는 잘 들어주고 같이 아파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문제가 뭐냐? 이야기를 듣는 사람도 그 이야기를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일까요? 없는 사람일까요? 똑같은 인간이라는 게 문제예요. 그것을 잊지 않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나에게 했던 뭐 악행이나 나의 억울함이나 내 아픔을 아무리 훌륭한 인격을 지닌 사람에게 이야기한다 할지라도 그 당시에 같이 눈물을 흘려주지만 이미 그 사람의 마음에 상처 입은 영혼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내가 항상 저에게 실망하지 마시라는 얘기예요. 저도 상처 입은 영혼이에요. 목사라고 해서 뭐 그럴듯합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나에 대해서 그 한 사건을 이야기했는데 이 사람은 자기도 상처 있는 감당이 안 되는 사람이에요. 얼마나 여러분들에게 제가 위로가 되겠어요. 똑같다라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 이야기를 들어주는 그 사람 속에서도 뭐가 있어요? 저도 상처가 있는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저도 죄성이 이만큼 많이 있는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그 사람의 마음속, 제 마음속에도 뭐가 병이 들어있는 사람이에요. 그 병든 상태에서 들어오는 것들을, 다른 사람의 이야기들을 제가 감당할 힘이 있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대로 들리겠냐는 거예요. 제대로 제가 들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죄성이 가득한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그린마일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보신 분들도 있고 안 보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여기에 주인공이요, 어떤 사람의 질병을 고치나 아픈 이야기를 들어주는 걸 굉장히 잘해요. 근데 혹은 듣지 않았던 얘기들도 멀리서 보고 있으면 그걸 자기가 느껴요. 굉장히 깊은 어떤 그런 신적인 어떤 그 예지력을 가지고 있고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 묘사가 됩니다. 그리고 상대편의 깊은 상처들을 느끼면서 굉장히 자기가 고통을 느끼게 돼요. 같이요. 그러니까 인간이 다른 사람의 아픔을 안다는 게요, 그 자체로 얼마나 고통인지 모른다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그 주인공을 통해서 표현하는 것 같아요. 내가 다른 사람의 고통을 아는 것 자체가요, 더 큰 고통이 되다라는 거예요. 예. 그 사람이 아픔을 생각하고 아픈 상처에 이제 손을 얹어서 치료를 하는 그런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엄청난 고통을 느끼면서 다른 사람의 병을 고치려고 할 때 그 사람 속에 있는 고통과 마음의 상처가 자기에게 이렇게 들어오는 거죠. 그 고치려는 주인공에게. 그때 들어왔을 때 고치는 그 장면을 상징적으로 어떻게 그리냐면, 엄청나게 입을 크게 벌리고 하늘을 향해서 구토작용 같은 것을 하는데 입을 쫙 벌리고 그러면 입에서 뭐가 막 나가요. 예, 그렇게 상징적으로 표현을 하더라고요. 상대편에 있었던 모든 더러움과 질병들이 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더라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 그냥 영적인 표현을 그렇게 한 거겠죠. 입을 열어서 하늘을 향해서 하나님께 내보낼 때 일어나는 현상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 인간들은 이걸 꼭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정신적인 또는 마음속에 있는 더러움과 상처와 아픔을 입으로 내뱉지 않으면 뭐 어떻게 돼요, 우리가요? 병들어요. 이야기하는 게 맞습니다. 저 아파요. 저 힘들어요. 이야기하는 게 맞아요. 내 옆에 있는 가족들에게, 궁극적으로 정말 신앙의 어떤 동료들에게 이야기하는 거 맞아요. 궁극적으로 그 인간의 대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그 상처와 아픔과 그런 것들 위로가 돼요, 안 돼요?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제 아무리 목사라고 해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여러분들의 마음이 상처난 것을 위로가 됩니까? 안 된다라는 거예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궁극적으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만약 그것을 사람에게 내뱉으면요, 그 사람도 다치고요, 결과적으로 나도 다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우리의 딜레마예요. 이 문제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먼저 생각해야 되는 건, 사람을 붙잡고 하소연하고 이야기할 때는 이 사람이 나를 이해해 주겠지, 믿어주겠지, 나를 바라봐 주겠지 늘 생각을 해요. 그런데 그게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안 됩니다. 반드시 같이 아플 수 있는 어떤 그런 지경에 이르기도 해요. 그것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이야기를 들어보면 사람이 얼마나 타락했는지를 성경하고 똑같이 이야기를 합니다. 한길 물속은 알아도 사람 속은 모른다. 천길 물속인가요? <laughs> 제가 잘못 얘기한 것 같아요. 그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잊지 마셔야 됩니다. 아무리요 예의 바르게 교육을 잘 받고 훈련이 잘 돼서 그럴듯하게 목사 가운을 입고 있어서 그렇지 저요 속이 더러운 사람이거든요. 제가 그럴듯하게 보이잖아요. 그죠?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교육을 받았고 훈련을 받아서 그렇게 보일 뿐이에요. 그 속에 악할 대로 악한 것이 누구예요? 사람들입니다. 우리 속에 선한 것이 없습니다. 입만 벌리면 열린 무덤처럼 악취가 나는 게 우리들이에요. 그게 우리들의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모습을 오늘 본문에서 굉장히 강조를 하세요. 뭐라고 얘기를 하시냐면 21절, 22절에 가시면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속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 도둑질, 살인, 간음, 탐욕, 악독, 속임. 그만하시지 계속 얘기를 하세요. 막 음탕, 질투, 비방, 교만 이런 게 나온다는 거예요. 제 속에서 뭐가 나온다는 거예요? 이런 게 나온다는 거예요. 그게 사람이다. 그게 사람이다. 사실 사람에게 이런 것들이 속에 들어있고 이런 것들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가끔 가다가 저는 그렇지 않는데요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가끔 가다가요. 그럼 뭐예요? 저는 사람이 아니고 저는 짐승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사람은 이렇다라는 거예요. 생각 없는 짐승은 뭐예요? 그냥 아무 생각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심각한 것들을 마음속에 담고 있으니 사람이 어떻게 살 수 있겠어요? 속에서 병이 나고 신체가 망가지고 잠을 못 자고 고통스럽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어떻게 돼요? 내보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걸 내보내면 상대편까지 아프게 되는 거예요. 병이 드는 거예요. 그 사람도 더럽게 되고 나도 더럽게 되고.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냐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무수하게 반복해서 우리 마음을 더러운 것을 씻어내는 방법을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그 방법은 내일 더 구체적으로 살펴볼게요. 예를 들어서 그 방법이 뭐냐면 하나님께 토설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구토하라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이런 단어를 써서 구토를 성경에는 뭐라고 얘기한다고요? 토설하라고 나와요. 시편의 기자 보면 토설하라, 토설하라.
하나님 앞에 토설한다는 것은 우리의 죄와 더러움을, 그리고 우리의 결핍과 우리의 마음 가운데 간절한 마음의 소원을 하나님 앞에 낱낱이 뭐예요? 고백하라는 거예요. 그게 먼저다라는 거예요. 이게 궁극적인 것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신 하나님께 토설할 때 우리는 다음과 같은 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를 하나님 앞에 토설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하시고 그 죄 가운데서 자유함을 허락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결핍과 간절한 마음의 소원을 하나님께 토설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 힘과 새 능력을 주시고 새로운 소망 가운데 걸어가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이 나의 능력이 되는 거예요. 그게 토설의 두 번째예요. 그리고 우리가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토설할 때 비밀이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들 내가 아무리 누구에게 가까이 가서, 여러분들 저에게 와가지고 기도 좀 부탁할 때, 여러분들 저하고 만나신 지 1년도 안 됐어요. 그죠? 여러분들 저에게 기도 제목, 속에 있는 기도 제목 이야기할 수 있으세요? 거짓말이십니다. 얘기할 수 있다고 하면 그렇게 안 돼요. 저와 여러분들하고 정말 만나는 시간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속에 있는 기도 제목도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하고 성도는 어떻게 돼요? 가까워야 돼요. <laughs> 저 어려운 사람 아니에요. 저 쉬운 사람이에요. 쉽게 생각하세요. 그래야 기도 제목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저들 너무 <laughs> 가까이 하지 마세요. 누구를 가까이 하셔야 돼요? 비밀이 없어야 되는 사람 누구예요? 하나님이세요. 그렇게 토설하게 될 때 마지막으로 주어지는 여러분들에게 복은 뭐냐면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가 되시는 거예요. 그 관계가 회복이 되는 게 궁극적인 목적이 되시고 여러분들의 궁극적인 위로가 되고 회복이 되고 깨끗하게 하는 그런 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부터 더욱 하나님 앞에서 솔직해지세요. 정직해지세요. 그리고 모든 것을 토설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의 죄와 더러움들, 그리고 우리의 결핍, 또 간절한 마음의 소원들 하나님 앞에 낱낱이 토설하시면서 아뢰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더 큰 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